자, 안녕하십니까, 정재훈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 삼월 십육일 마감 시황인데요. 우선 음, 장 시작 전에 미국 쪽에서 전격적으로 어, 금리 인하를 좀 단행을 했었습니다. 어, 금리 인하를 좀 단행을 하면서 어, 경기부양책에 있어서 기대를 했었죠. 일 퍼센트 인하를 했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칠천억 불에 해당하는 어, 양적 완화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이 부분들 때문에 시장에 있어서는 나름대로 좀 좋지 않을까라는 좀 판단을 했었었는데요. 여기에서부터 미국 쪽에 있어서의 선물이 급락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 급락에도 좀 불구하고 한국 시장 같은 경우는 갭상승 출발을 했었어요. 갭상승 출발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만 시장에서는 그렇게 힘을 쓰지는 못한 그런 상황들이에요. 우선 미국 쪽에서 이 경기부양책을 나왔던 어, 이 부분들을 보고 나서 이제 시장의 참여자들은 의구심이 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얼마나 어, 심했으면 바로 얘기를 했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혹시나 정말 그럴까? 정말 금융위기가 터질까? 뭐 이런 얘기들, 어, 이런 부분들이 불안을 좀 자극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어요. 불안을 자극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면서 시장 내내 불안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던 그런 하루였습니다. 어, 장 중간에는 일본 쪽에 있어서도 경기 부양책을 발표를 했어요. 어, 비오제이에서도 부양책을 좀 발표를 했죠. 금일 저녁 열한 시에 어, 지 세븐 화상회의? 화상회의를 진행하겠다라고 얘기를 좀 했었습니다. 여전히 이제 포인트는 국제 공조로 들어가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시장에 있어서의 반응은 그다지 좋지가 않다. 반응은 그렇게 좋은 그런 모습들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서 중국 시장도 밀렸었고요. 뭐 홍콩 시장도 밀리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어, 지금 현재 보게 되면 홍콩에 있어서의 항생지수도 음, 낙폭을 더 크게 키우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중국 쪽과 심천 종합주가지수도 하락폭을 키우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 일본 시장도 어, 비오제이의 발표 이후에 플러스로 좀 전환이 됐다가 다시 이 점 사 퍼센트대에 하락을 하면서 좀 마무리가 됐어요.
자, 어찌됐든 시장의 흐름들은 어, 우려감, 즉 심리적인 요인들이 좀 상당히 크게 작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근데 아직까지 좀 여전히 체크를 해야 될 부분들은 수급이에요. 어, 지금 구간에서 바닥이 어디고 이런 부분들은 얘기할 의미는 일단 없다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바닥이 어디냐 이 부분들은 의미가 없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 그렇다는 얘기는 최소한에 있어서의 이 매수세가, 매수세에 대한 주체, 이 주체 부분들이 바뀌어야 되지 않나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외국인 쪽과 기관 쪽에서 여전히 대량의 매도를 좀 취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개인 쪽만 오늘도 구천억 이상 매수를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고요. 어, 코스닥 시장도 사십칠억 정도 매도가 나는데 요거는 오후장 장 막판에, 장 막판에 손절성 물량이 출회가 됐습니다. 손절 물량이 좀 출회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는데, 지난주 금요일날 신용융자 담보비율 유지 의무를 있어서 면제를 좀 했었죠. 그러면서 몇몇 증권사 쪽에서는 금일 시초에 반대 매매가 나갈 부분들을 일단 철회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한 부분들로 인해서 손절 물량이 좀 막판에 출회가 된 부분들이 아닌가라고 좀 판단이 돼요. 시장에 있어서의 어, 바닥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하려면 외국인 쪽과 기관 쪽에 있어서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어줘야지만 시장에 있어서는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도 장 흐름들의 추이를, 금일 추이를 좀 보게 되면 어, 거래소 시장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매도가 지속이 됐었어요. 근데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오후장 들어서면서 어, 장 막판에 세 시 십 분, 세 시 한 십 분 정도 때부터 매도가 쏟아지기 시작했고요. 기관 쪽에, 개인 쪽에. 그럼 오백육십억 가까이 됐던 물량이 장 동시호가까지 해서 어, 사십칠억 정도 됐고 오백억 이상 막판에 던진 그런 모습들이고요. 그 물량 자체를 외국인들이 좀 담았고 기관 쪽도 오후장에 좀 담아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 결국은 손절성 물량이 좀 출회가 된 부분들이 아닌가라고 좀 판단이 돼요. 그럼 결국 시장에 있어서는 아직까지 이 바닥을 논할 시기는 아니지 않나라고 좀 판단이 돼요. 지수에 대한 부분들, 어, 지수에 대한 부분들로 놓고 보게 된다면 바닥권역이면은 틀림이 없습니다. 바닥권역이면은 틀림이 없는 그런 상황들이지만 수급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변화되는 그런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가 바닥이다 이 부분들을 얘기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시장에 있어서 바닥을 확인해 나가는 그런 과정들 속에서는 이런 식의 변동성이 좀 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과거에 서브프라임 때나 이런 부분들을 보더라도 급반등과 급등락이 계속적으로 좀 나왔었어요. 그러면서 바닥을 만들어가고 바닥을 만들어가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면서 점진적으로 바닥을 탈피해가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왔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과거에 반등이 나왔을 때도 급등락이 나오면서 바닥을 만들어 갔었죠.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깼다가 반등이 본격적으로 반등이 좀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 시장도 마찬가지지 않나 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바닥권역이면 틀림이 없지만 여기에서 등락 과정을 좀 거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 그 이후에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그 부분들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내일 시장도 좀 불안하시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는데요. 아마 이 신용 쪽에 있어서의 반대 매매 혹은 개인 투자자들의 손절성 물량, 이 부분들은 좀 더 출회가 돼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무리하게 아 여기가 바닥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매수를 따라 들어가는 그런 전략은 좀 좋지 않다라는 거, 그 부분들 좀 기억을 하시고요. 지금 대부분 주식의 비율이 좀 높을 거예요. 주식에 대한 비율이 높을 건데 아직까지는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이런 부분들을 어, 재는 것보다는 좀 더 확인을 하고 그리고 나서 들어가는 전략이 좀 좋지 않나라고 좀 판단이 되니까 그 부분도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매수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분할로 좀 폭넓게 쪼개서 하루에 다 사는 게 아니라 몇, 몇 번으로 나눠서 하는 전략이 좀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네 시 삼십 분부터 임시금융금통위가 좀 열립니다. 금리나 논의를 좀 한다고 하는데요. 이왕 이렇게 된 뭐 일 퍼센트 그냥 금통위도 한 한국은행도 일 퍼센트 금리 인하를 좀 해갖고 좀 숨통을 좀 틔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인데 그 부분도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어찌됐든 간에 시장에 있어서의 바닥권역이면 맞지만 수급 개선을 좀 필히 체크를 해보자라는 의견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 부분들을 꼭 기억을 하시고 수급이 개선되기 전까지는 일단 무리한 매매는 하지 말자라는 거 말씀을 드릴 테니까 꼭 기억을 하시고 시장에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공 투자하십시오.